얼마나 철면피한 사람인지 아십니까? 노무현 공항이라고 이름을 붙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팔 년 전에 신공항 만든다고 할 때 뭐라고 얘기했었느냐? 신공항 십 조면 무상교육, 무상교육, 아, 십 년을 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에, 비판을 했었어요. 그리고 사대강 수입 이십이 조면 기초수급자 삼 년을 먹어 살릴 수 있다. 이렇게 이천십이 년 삼월 이일 날 대선 십 개월을 앞둔 상황에서, 어, 당시에 동남권 신공항 거론이 예, 되니까 이렇게 비판하고 나섰던 사람입니다. 자, 이 정도가 되니까 자기 구좌에, 예, 펀드 구좌에 제로원이 됐다. 가족 펀드 제로원이 돼가지고 돈 돌려줄 사회에 환원할 돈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뻥튀기를 하고 나섰잖아요. 근데 금감원 자료를 보면요, 십삼억 원이, 에, 남아있다고 합니다. 물론 금감원 자료에 남아있는 십삼억 원, 십삼억 원이 그대로, 어, 이, 똑같은 돈으로 남아있다는 보장은 없다고 그래요. 금융, 예, 전문가들은. 그러나 어쨌든 간에 이렇게 거짓, 이율배반적, 조론환불, 이렇게 인생을 살아오다 보니까 그런 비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간이다. 그러니까 서울대학교 강의 한번 안 하고 지금 수천만 원의 봉급을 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가덕도 신공항이 나가다 보니까 국민의힘이 지금 이 분 오열되고 있다. 참 안타깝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로 뭉쳐도 시원찮은데. 그러는 사이에 지금 여당에서는요, 오조짜리 전라선을 고속화하는 그런 사업을 또 들고 나왔다. 그래서 이 호남표, 어, 다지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년 재보궐선거, 그 다음에 차후년에 지방선거와 대선에서 안전빵으로 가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래서 익산, 예, 전라선 고속화, 그러니까 익산과 여수 엑스포를 연결하는 전라선 철도 고속화와 함께, 그리고 현재 철도가 없는 대구와 광주 간 소위 달빛, 달빛, 달구벌과 빛고을 내륙 철도 신설을 지금, 어, 내놓고 있다고 합니다. 예. 하, 참 큰일 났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는요, 우리들 병원과 관련된 수사가 답보 상태에 있는데, 그 답보 상태에 빠지게 된 이유는 바로 추미애 사단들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때문이다. 이러한 주간조선의 보도가 있습니다. 예, 뭐냐면, 예, 우리들 병원 사건의 핵심은 뭡니까? 불법 대출 사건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예, 그야말로 이 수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작년 십이월에 예, 우리들 병원을 함께 지었던, 어, 신, 신혜선 씨가 이거를 고발했어요. 어떤 혐의로 고발했느냐? 위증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누구를? 당시에 신한은행 청담지역 차장 김모 씨를, 어, 이천십육 년도 사월 법정에서 위증했다. 왜냐하면 본인이 서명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대출 과정에서 서명한 것처럼 위증을 했다. 그래서 이 수사를, 어, 이 고발을 했어요. 근데 이 고발 사건이 전혀 진도가 나가지 않고 있다.
특히 금년 일월 이성윤이가 서울중앙지검장에 취임하면서 전혀 진척이 되지 않, 않는다고 합니다. 본래 이성윤이가 맡기 전에는요, 이 신혜선 씨가 서너 차례 검찰이 소환 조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성윤이가 중앙지검장에 꿰차고 난 이후에 전혀 부르지 않고 있다. 오히려 이 대출 과정에서 잘 알고 있는 우리들 병원의 재무이사를 불러다가 엉뚱하게 사생활 문제를 캐묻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어, 이 사건의 본질을 희석시키고 있는 식으로 수사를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시도조차도 노출됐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 우리들 은행 이 불법 대출, 우리들 병원 불법 대출과 관련해서 인지수사했던 경찰이 본인이 자진 출석하겠다라고 밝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일 년이 다 되도록 이 경찰도 한 번도 부르지도 않고 있고요. 고발자인 신혜선 씨에 대해서도 조사나 자료 제출도 이뤄지고 있지, 이뤄지지 않고 있다. 당연히 피고소인에 대한 조사 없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어요. 네. 이러니까 지금 추미애 사단들이 전부 중요 사건을 딱 장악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진도가 나가지 않아요. 그러면 신혜선 씨는 왜 이것을 어, 이 위증 혐의로 고발했냐면, 위증이 만약에 밝혀지게 된다면 결국은, 결국은 어, 여권 인사들과 어, 은행 측의 공모 여부, 정치권 외압 이런 걸 밝힐 수 있기 때문에 이 고발을 했는데요. 아, 검찰에서는 지금 현재 위증 혐의만 고발한 것이라 위증만 수사하는 것이고 대출과는 거리가 멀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재 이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담당 부장검사는 누구냐? 추미애 사단으로 분류되고 있는 심재철 법무부 검찰국장, 그 다음에 이검, 어, 이종근 대검 형사부장, 이 사람들하고 같이 근무했던 어, 지난해까지 인물이 부장검사를 맡고 있다고 그래요. 예. 자, 그래서 예, 심재철이는 이천십구 년도 팔월부터 금년 일월까지 남부지검 일 차장으로 근무했고, 이종근 부장이 후임 차장으로 남부지검에 갔다고 그래요. 근데 그 밑에서 어, 형사 오부장을 맡았던 부장검사가 이 위증 사건을 맡고 있다고 하는데, 이 사람이 요즘은 바로 이 사건을 어, 다루지 않고 있고 그 부서 안에 있는 평검사에게 다시 이거를 밀어, 어, 이런 밀어낸 그렇게 상황이 지금 악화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자, 다음으로는요, 이 예, 정치 핵심. 여러분들 윤석열 요즘 총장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그래서 윤석열 총장과 관련된 얘기인데요. 이 장제원 의원이 주간 조선과 인터뷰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결국은 윤석열 중심으로 정계 개편이 일어날 수도 있다. 이렇게 밝혔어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국민의힘 안에서 그야말로 미스터 쓴소리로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장제원이에요. 그러니까 반김종인적 시각을 가지고 있고 언론과 페북을 통해서 많이 그런 입장을 공개적으로 밝히는 사람이 장제원인데요. 이 장제원 의원이 주간조선과 인터뷰를 통해서도 그러한 시각의 연장선상에서 전반적인 현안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특히 이 차기 주자, 주자 문제 이런 거와 관련해 가지고도 비판을 많이 했어요. 뭐라고 하고 있느냐? 대선 주자를 보고 지지하는 분들이 생기게 돼 있는데 주자가 없다 보니까 당 지지율이 안 오는 에, 측면 실제로 있다고 본다. 예. 그래서 비대위원장이 마이크를 나눠주고 무대를 만들어줘야 하는데 오로지 당이 한 목소리니 대선 주자가 생길 수 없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무대에 올라갈 사람들이 후보들인데 판을 깔고 흥행을 시켜줘야 할 연출자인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오히려 화장을 하고 무대 중앙에 올라가 있는 형국이다. 이런 식의 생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 그, 에, 그, 에, 그렇지만은 다행인 것은 당내에서 대통령에 출마하는 사람 유승민, 원희룡, 오세훈이다. 이렇게 딱 세 사람을 지칭하고 최근에 유승민 개소식 사무실에 참석하고 이런 거는 조금 잘한 것 아니냐. 아, 그런, 그렇지만은 에, 처음에 에, 많이 깎아내렸죠. 유승민, 홍준표, 안철수 다 유효기간 지났다. 이런 것이 오히려 다 화근이 되고 마음의 씨앗이 되고 있다. 이런 것들도 바로 어, 이 지지율을 답보 상태에 몰아는 원인 중에 하나가 아니냐. 오히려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대선 주자는 백종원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 사십 대 경제 전문가다. 당 밖에 꿈틀거리는 사람이 있다. 이런 식으로 외부 주자를 찾는 데만 열중하다 보니까 당내 주자는 깎아내리고 이런 것들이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고요. 안철수 대표에 대해서도 더 이상 깎아내리는 거, 폄하하는 것은 좋지 않다. 예. 그러면서 끊임없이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안 대표를 폄하하는데 상대를 존중하면서 데려와야지 더 시너지가 나지. 에, 숙이고도와 이런 식으로 완전히 무시하는 것은 전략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범야권에서 일정 지지율이 나오는 사람이면 인정을 하고 존중하고 함께해야 하는데 왜 그렇게 폄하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아, 그래서 범야권 연대 필요성이 상당히 크다. 그래서 대선판이 가까워질수록 구심점은 당이 아니라 후보가 되는데 이 당에 힘이 있으면 후보가 링에 오르겠지만은 후보가 당보다 더 힘이 있으면 그 후보가 링이 될 것이다. 예. 그래서 현재 범야권 주자 중 압도적 지지를 받고 있는 윤석열 총장이 예, 임기를 마치고 정치권에 뛰어들 경우에는 국민의힘 기존 주자들과 경쟁할 수 있도록 미리 물샐 틈 없이 범야권을 통합, 통합하고 후보의 몸집을 키워 나가야 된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야만이 범야권의 무대가 구심력이 되고 윤 총장이 원심력이 되지, 나중에는 윤 총장이 구심력이 되고 역으로 국민의힘이 원심력이 될 수 있다. 이런 우려를 표명할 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권 통합이 제대로 않은 상태에서 높은 지지를 받고 있는 윤 총장이 정치권에 들어올 경우에는 야권이 윤 총장을 중심으로 재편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우려를 가지고 있다. 아, 비판의식을 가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에, 윤, 어, 이, 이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에, 서울시장 선거 전에 대선 주자를 지금 거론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은 노림수가 세 가지로 압축된다. 이것이 동아일보 이종훈 정치학 박사, 정치 논평을 많이 하는 분이죠. 이분이 쓴 칼럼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세 가지 노림수로 압축이 되느냐? 아, 대선 주자를 갖다가 서울시장에 투입하려고 하느냐? 첫째는 대선에 앞서서 서울시장 경선에부터 흥행구도를 조성해야만이 이 지지율을 높이고 당선 가능성을 제고시키는데도 도움이 된다는 게 하나고요. 그 다음에 재보선 이 견인 대책 차원에서 이 대선 주자들에 나올 수 있는 사람들이 지금 현재 야당의 지지율이 낮기 때문에 대선 주자들을 뛰어나야, 뛰어나야 이번 보궐선거에서도 유리할 뿐만 아니라 대선에서도 결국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쌍끌이 전략으로 가야 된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